십팔 절에서 십구 절, 이십 절까지를 같이 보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을 한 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삼 페이지. 여러분은 자기를 위해서 또는 온 양떼를 위해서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다. 아, 이, 사, 이 교회가, 이 목사가 짝퉁 목사인가? 진짜 목사인가? 이 교회가 진짜 교회인가? 가짜 교회인가? 그것을 아는 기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준이 뭔지 아세요? 그 기준이 바로 신앙 고백입니다. 사도신경이 올바르게 고백되는 교회는 잘못됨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신경이 신앙의 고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교회는 짝퉁일 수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짜일 수가 많죠. 그럼 교회가 가짜가 있냐? 예, 가짜가 수두룩합니다. 그럼 목사가 가짜 목사가 있냐? 예, 짝퉁 목사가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정말 신앙 고백이 바르게 고백되는 교회는 잘못될 수가 없습니다. 우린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성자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성령님의 강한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면 불가능이 가능케 됩니다.
교회가 부흥됩니다. 가정이 살아납니다. 산업이 살아납니다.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잃었던 자가 돌아오고 병든 자가 치유되고 포기했던 자들이 돌아오며 무능 무기력이 치유되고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제일 먼저 아버지 약속 기다려라. 뭘 기다리라고 그랬습니까? 성령의 임재를 기다려라. 우리가 일주일을 시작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할 일이 뭡니까? 성령의 주시는 은혜를 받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뭐가 임합니까? 권능이 임합니다. 권능이 임하면 뭐가 돼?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 오직 능력. 오늘 여러분의 인생 여정이 되어지는 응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 성령을 믿사오며 오늘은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이런 거룩한 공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성경을 읽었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 숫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많은 숫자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리고 교회 갔습니다. 근데 교회는 한두 사람입니다. 한두 사람이 모인 곳에도 성령이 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두세 사람이 모인 공교회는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셨, 사셨단 말이에요. 교회 가치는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교회 가치는 건물에 있는 게 아니죠. 땅 평수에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주차장에 넓고 큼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얼마나 많이 모이느냐 안 모이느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두세 사람. 성도의 가치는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다. 돌보게 하셨다. 그것은 바로 교회 목회자를 말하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을 묵상하는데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이런 의료 혜택 병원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골 같은 데서는 아이를 낳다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예, 아이를 낳다 죽고, 죽고 아이는 사니까 그랬을 때는 그 아이를 길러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냥젖이라고 그때 비슷한 이제 아이를 낳은 엄마들을 찾아다니면서 젖을 동냥해서 젖을 먹여서 키웠어요. 동냥젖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시대에 엄마들은 아이를 출산하기 위해서 뭐 했냐? 목숨을 건 거예요. 자기 목숨을 건 출산을 하게 돼요. 예, 지금의 현대인들에게 이런 말 하면은 잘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때는 의료시설 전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낳다가 이게 잘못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병원도 없죠. 의료시설도 없죠. 그래서 거의 산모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이를 낳으러 들어갈 때는 신발을 거꾸로 놓는다. 그래서 저도 사전을 찾아보고 왜 거꾸로 신발을 놓을까? <laughs> 여러 가지 궁금증을 가지고 찾아봤습니다. 아직도 제게 정리가 잘 안 돼요. 다만 목숨을 걸었다는 거. 뭐요? 아이를 낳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다는 거. 생명을 걸고 자녀를 낳았어요. 그리고 길렀어요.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 자식이 귀하겠습니까? 근데 오늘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자기 피로 교회를 값주고 사셨다고 그랬어요. 교회의 가치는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건물의 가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재물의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평수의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도에게 교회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여러분과 함께 세 가지 말씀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거룩한 공회라는 제목으로, 다시 말하면 거룩한 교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교회가 뭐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다.
그래서 교회를 에클레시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에클레시아. 부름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누구의 부름을 받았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악령의 악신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냐, 성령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냐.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에클레시아다. 어디서 부름받았습니까? 세상에서. 오늘서부터 출애굽기가 시작됩니다. 출애굽이란 말은 불러냈단 말입니다. 어디서요? 멸망할 세상에서, 애굽에서 건져냈다. 그게 출애굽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다. 자, 그렇다면 구원받은 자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다. 누가 함께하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하는 성전이다. 바로 가치는 여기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야. 자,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두세 사람이 모인 곳. 세상이 볼 때는 별로 가치 없어 보이죠. 뭐 미미해 보이죠. 근데 두세 사람이 모인 곳. 그것이 뭐래요? 교회란 말이에요. 구원받은 자들이 모임이 곧 교회다. 나가서 구원받은 자들이 예배하는 곳이 곧 교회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과 십삼 절. 그런 의미에서 교회당도 교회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예, 오래전에 예루살렘을 방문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편에 보면은 마가다락방 교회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해가 좀 안 되는, 어떻게 이천 년 전에 교회가 지금까지 존재할 수 있냐? 이해가 안 되죠. 그것은 그 유럽 문화를 이해하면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문화는 거의 흙 문화입니다. 흙, 지푸라기 문화요. 나무 문화요. 이게 비가 오고 홍수 나면 다 떠내려가 버려요. 여러분 불 나면 다 타버려요. 그런데 유럽 문화는 대리석 문화입니다. 돌로 만들어요. 이게 이 돌은 이거 백 년이 가고 천 년이 가도 이게 없어지지 않아. 그 형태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 마가다락방에 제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그 임재와 역사를 간접적으로 체험하도록 기도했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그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 기도를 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 그게 교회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교회당이죠. 예배하는 집이죠. 그리고요, 우리가 장차갈 천국은 완전한 교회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교회다. 완전한 교회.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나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하늘교회, 천상교회야. 우리가 갈 천국은 천상교회입니다. 천상공회입니다. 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 그 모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교회라는 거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교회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예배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 나라 이루다가 우리가 이 땅에서 여정을 마치면은 영원한 천상에서의 공교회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도 우연히 어쩌다가 이 자리에 앉았다 생각하지 마세요. 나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다. 에클레시아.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참다운 교회는 거룩한 공회다. 거룩한 교회다라는 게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지체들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머리에 있으면 우리에게는 머리가 있죠. 그리고 머리를 중심으로 손도 발도 입도 코도 다 있습니다. 모든 지체들이 유기체를 중심 이루어져 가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주인입니다. 머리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지체들입니다. 지체가 모여서 몸을 이루듯이 우리는 다 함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다운 교회는 어떤 교회냐? 지체들의 모임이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모여진 그리스도의 지체들이야. 한 몸이란 말이죠. 우리 찬송가 이런 찬송이 있죠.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우리는 이름도 달라요. 성도 달라요.
우리는 삶도 달라요. 다 달라요. 근데 하나가 같아요. 한 몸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속하셨고 우리가 거룩함을 입은 공동체가 됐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머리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지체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지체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목사는 목사로서의 할 일이 있고, 장로님은 장로님으로서, 권사님은 권사님으로서, 집사님은 집사님으로서, 주일학교 교사는 교사로서, 각자의 여러분 역할이 달라요. 각자의 달란트를 갖고 섬기는 거예요. 그게 공동체입니다. 예수님 머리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지체입니다. 근데 발바닥이요, 손 보고 한 번도 시기하거나 질투한 일이 없어요. 나는 날마다 더러운 것만 밟고 다니고 너는 날마다 손만 씻고 있고, 안 그러잖아요. 손이 늘 발을 씻어주잖아요. 이게 모든 것이 교회는 하나로, 하나가 돼서 섬기는 것이야. 예, 어느 한 곳도 섬김 받는 것이 없어요. 다 섬기는 것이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칭의의 공동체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 받은 사람들이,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이 영화로운 과정을 거쳐서, 성화로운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영화로운 단계에 이르는 것, 천국의 공회를 이루게 되는 것, 그것이 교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칭의와 성화와 영화로운 단계를 거쳐 천국에 이를 공회다. 뭐야? 우리 참다운 교회가 다시 말하면 영원한 것이다. 세상 나라들은 다 사라집니다. 멸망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영원합니다. 그 영원 속에 제가 있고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우린 칭의라는 단계를 거쳐서 성화의 단계를 거쳐 지나서 우린 영화롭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것이 완전한 공회, 완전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 지상교회와 천상교회로 같이 갈 특별한 백성들이에요.
우리 찬송에 이런 찬송이 있죠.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우리가 어떻게 형제가 됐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자매가 됐습니까? 피를 나눈 사람을 혈족이라고 그래요. 형제요, 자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피 흘림을 통해서 의롭다 칭의를 받게 됐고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영화롭게 되어지는 우리가 그 날을 바라보면서 천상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뭐가 됐습니까? 하나가 된 거예요. 한 몸이 된 거예요. 그래서 형제라 자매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됐고 자매가 됐고 가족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자기 피로 세운 교회, 자기 피로 사셨다는 얘기예요. 자기 피로 생명을 주고 구원했단 말이에요. 그게 성도의 가치입니다. 세상에서는 돈 있는 사람을 가치 있게 봅니다. 아, 저 사람이 좋은 옷을 입었다, 좋은 차를 탄다, 좋은 집에 산다. 아, 저 사람 돈이 많아. 저 사람 많이 배웠어. 저 사람 높은 지위에 갖고 있어. 굉장히 가치 있게 봅니다. 근데 가난하고 병들고 많이 배우지, 배우지 못했고 또 그렇게 지위가 이렇게 드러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별로 사람들을 가치 있게 보지 않아요. 세상의 가치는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평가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가치는 그런 가치가 아니에요. 그가 나이가 있든 젊든 있든 없든 배웠든 못 배웠든 높든 낮든 모든 것을 초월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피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가, 그를 가르쳐서 뭐라 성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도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거룩할 성자, 무리도자, 거룩함을 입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게 성도란 말이에요. 우리가 성도된 것은요, 그냥 우리가 노력으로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아무 가치가 없었어요. 아무 능력도 없었고 아무런 어떤 조건도 없었어요. 그런 연약하고 많이 모자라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하셨어요? 생명을 줬어요.
아이를 낳기 위해서는 엄마가 목숨을 걸어야 했듯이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칭의의 구원, 성화의 구원, 영화롭게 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건 거예요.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함을 얻게 된 거예요. 죄 용서받게 된 거예요. 하나님 자녀 된 거예요. 천국 백성 된 거예요. 이 은혜를 입은 거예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치가 있는 겁니다. 세상이 보는 기준을 가지고 가치를 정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믿음을 보고 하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다 라고까지 그렇게 비유하셨어요. 성도의 가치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피로 값주고 사셨다. 여러분, 뭐 학교 등교할 때 보면, 학교할 때 보면 아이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와요. 근데 거기에 많은 아이들이 관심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에 가장 관심이 있어요? 예주에게 최고 관심이 있어. 예주만 보이면 다 우리 예주가 왜 이렇게 예쁠까? 아, 야, 우리 효주가 참 세상에 최고야. 할머니는 더해요, 엄마보다. 왜 그럴까요? 내 자식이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세상이 보는 기준을 갖고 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 그가 생명을 주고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됐다는 거예요. 천국 백성 됐다는 거예요. 성도의 가치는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성도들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배려하고 섬겨주도록 해야 해요. 이런 가슴을 가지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 저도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교회가 함께 이해와 배려와 섬기면서 함께 서로 감사하면서 섬기면서 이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이 거룩한 공회라는 사실. 이 땅에서 공회며 하늘나라에서 영생을 함께 누릴 거룩한 교회라는 사실. 말씀 마칩니다. 참다운 교회는 세상 공동체가 아닙니다. 영적 공동체다. 무슨 공동체예요? 영적 공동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공동체요, 기도 공동체요, 전도 공동체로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살리는 그런 교회가 바로 참다운 교회다. 이 교회의 축복을 우리 함께 누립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고 우리 한 지체가 됐습니다. 몸을 이루어가는, 몸을 세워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벽돌 하나하나가 모여서 집이 완성되듯이 그렇게 참다운 교회를 세워가는 여러분 그 축복을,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정말 살려가는 우리 참다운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성령의 강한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바로 그것이 참다운 교회요. 본질 사명 능력을 회복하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살려가는 교회가 바로 우리 참다운 교회임을 믿습니다. 서로 이해하고 서로 배려하면서 서로 섬기면서 험한 세상을 함께 끌어주고 밀어주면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가는 우리 참다운 교회, 전주 용인 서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